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뉴턴 프로토콜입니다. 자, 지금 코인 홀더분들 최근까지만 해도 이 지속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심리적으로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 최근에 바닥에서 이 급등이 나올 만한 반응이 나와주면서 많은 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추가 급등 정보에 대해서 많은 문의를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고요. 오늘은 이와 관련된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코인 투자가 정말 별거 없는 게요. 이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이게 결국에는 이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거죠. 현재 뉴턴 프로토콜 같은 경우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결국에 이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면서 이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다 공유해 드렸고, 이때 해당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면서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현재 뉴턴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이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인데, 제가 해당 자료를 먼저 확인해 본 결과 최소 열 배 이상 상승 효과를 볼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조금 수익을 더 많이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자료를 무료로 선착순 열 분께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뉴턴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딱 선착순 열 분께만 해당 자료 무료로 전송 도와드리고 있고요. 나중에 이 급등 또는 급락이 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문자 주시는 것보다는 제가 지금 직접 보내드리는 정보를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해당 자료를 마지막 페이지를 한번 보시면, 자, 그리고 이 해당 자료의 마지막 페이지를 확인해 보시면 세력들이 펌핑을 시키는 시간대와 가격대, 그리고 매수 매도가까지 전부 들어가 있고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어서 어떤 흐름으로 목표가까지 끌어올릴 예정인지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까지도 가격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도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고, 저도 이 자료를 얻기까지 정말 많이 힘들었지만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입니다. 근데 이걸 돈을 받고 파는 업자들이 계속해서 생기는 바람에 더 이상의 피해를 조금 방지해보고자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뉴턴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더 이상 차트 보시면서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 딱 오 초만 시간을 내주셔서 연락주시고 자료 받아보셔서 후회 없는 선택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